곳에 감전인데 내가 힘이 써야 되는데 우리는 전기보다 어떻게 힘이 약해. 그러다 보니까 감전재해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전기를 하는 사람 또는 전기 안전관리하는 사람으로서 업무 수행을 앞에 했지만 뭘 해야 된다? 감전재해를 방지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안전이니까. 그래서 감전재해 방지 대책을 세우는 것이 두 번째 항목입니다. 세 번째는요, 정전기에 대한 건데, 와, 여기는 전기인데 전기는 원래는 동전기와 정전기로 구분한다 그러잖아요. 지금 움직이는 전기는 모든 게 다 동전기입니다. 정전기라는 건 멈춰 있다는 말이에요. 그게 바로 정전. 근데 얘는 건드리지 않으면 절대 전기가 문제가 건들면 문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해볼까. 여기 스튜디오에 지금 안 되는데 건드리니까 얘가 지금 머릿속에 머리카락에 정전기 있는데 건드리니까 얘가 번쩍번쩍 빛이 나거나 따라 올라오죠. 그래서 우리는 정전기는 바로 멈춰있는 전기를 정전기라고 그런다. 그래서 정전기에 대한 장애와 참 묘하게 해서 재해다. 그러면 야, 쓸 때 정전기 장애 및 정전기 재해를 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안 돼 있어. 중요한 것은 2024년부터 적용된 출제 기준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 이래 맞춰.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강의할 때 뭐라 그래요? 맞추면 강의를 하겠다. 맞추면 강의 뭐고 맞게 강의를 하겠다는 거죠. 맞게 똑같이 하겠다 이런 말이잖아요. 그 다음에 그게 주요 항목 세 번째요. 그래서 정전기 재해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것이 세 번째 주요 항목이다. 네 번째는요. 과목도 네 번째 전기의 방폭이에요. 우리 알아둘 거에서 방폭. 방폭이라는 것은 들어가든지 나가든지 하지 마라 이거야. 전기. 그래서 우리는 폭발 위험 장소라든지 이런 곳에는 반드시 방폭을 해야 되죠. 이런 걸 방폭 관리라 그럽니다. 그럼 네 번째는요. 했으면 다섯 번째가 이제 전기 설비에 대한 위험 요인을 전체적으로 관리해봐라. 이렇게 구성된 것이 바로 2024년부터 적용되는 출제 기준입니다. 그렇다면요. 과목도 변경됐고 출제 기준이 변경되는데 적용기간은 2024년 1월 1일부터 2026년 12월 31일까지 3년입니다. 그럼 과연 이 다섯 개 주요 항목이 시험은 어느 부분을 집중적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것인가? 물론 제가 합격의 멘토로서 여러분의 뭐가 돼? 안내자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보니까 전기 안전관리 업무 수행은요. 많이 나오면 세 문제, 적게 나오면 두 문제는 틀림없이 나올 것이다. 그래 굳이 100% 비중을 떠나면 이것은 10% 정도다. 그 다음에 이제 감전재해입니다. 감전재해 방지 대책도 5, 6문제니까 이것이 한 25에서 30% 정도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사실 집중적으로 해야 될 것이 정전기 장재해 관리와 전기 방폭 관리입니다. 여기가 두 개 합하면 50% 아닙니까? 거의 다 여기서 집중될 건데, 그래서 정전기 장재해 관리에서 5 내지 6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역시 전기 방폭 관리에도 5, 6문제가 나오고, 전기 설비의 위험 요인 관리도 한 4문제 정도 출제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100%가 나올 것이라고 나름이 아니고 40년 동안 강의한 경험으로서 예상 적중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이 교재는 NCS 기준입니다. NCS 얘기했죠. 국가직무능력표준에 맞는 2024년 개정 출제 기준을 우리는 정확하게 적용했다. 그래서 가급적 시험은 바로 양복을 맞추듯이 맞춤형으로 강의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맞춤형 강의하다. 왜? 2024년에 맞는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전기안전관리의 업무 수행에 첫 번째 한번 주요 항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항목은요, 전기안전관리의 업무 수행이야. 출제 기준 비중표도 얘기했지만은 전기라는 것을요, 이렇게 한문으로 표현해보면 비가 온다가 이렇게 비가 와요. 비가 오면 뭘 해? 번개를 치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슨 전자라고 하면 번개 전자라고.